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을 말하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언서를 오늘 읽었는데요. 그 대부분의 예언자들은 예, 신분은 되게 평민이거나 또는 귀족이거나 농부였는데 이 스바냐는 히스기야의 왕의 후손, 즉 왕족이었어요. 사실 왕족으로서 하나님 말씀을 대언해서 어, 왕들을 책망하고 귀족들과 또는 대제사장들 책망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스바냐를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아주 전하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스바냐의 뜻은 뭐냐면 하나님이 숨기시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모든 죄악과 모든 어려움에서 우리를 숨기시고 보호하시다라는 멋진 의미가 있습니다. 이 스바냐는 남유다 요시왕 왕정시대 때에 하나님 말씀을 전했던 사람이에요. 열왕기하 이십이 장에 보면 요시야 왕이 나옵니다. 그의 아버지는 아몬이었고 그의 할아버지는 므낫세였어요. 근데 이 므낫세와 이 아몬은 정말로 남유다의 최악의 왕이었어요. 특히 므낫세는 장수한 왕입니다. 근데 하는 일마다 하나님께서 정말 싫어하는 일, 인신제사라든지 우상숭배라든지 뭐 말할 수 없는 그런 악한 것들을 그 멀리서 한 것이 아니라 바로 예루살렘 성전에서 그런 못된 짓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을 아몬도 아버지를 닮아서 아주 못된 짓만 하는 거예요. 그것을 보다 보다 못해서 부하들이 그 아버지, 그 요시야의 아버지 아몬을 암살을 하게 돼요. 그리고 얼떨결에 요시야는 여덟 살에, 몇 살에? 여덟 살에 어린 나이로 왕이 된 거예요. 너무 갑작스럽게 왕이 되니까 여덟 살이 무엇을 알 수 있겠어요? 남들을 어떻게 통치할 수 있겠습니까? 아, 하지만 그에게는 좋은 멘토가 있었어요. 힐기야라는 제사장이 있었는데 그 힐기야 제사장의 말을 잘 들어서 잘 성장합니다. 그리고 그가 그 성전에서 그 성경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경을 보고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회개하면서 회개운동을 갖게 되고 종교개혁을 일으키죠. 그렇지만 그는 서른, 삼십일 년 동안만 남유다를 통치했어요. 왜냐하면 이집트의 전쟁에 있어서 전사가 많았던 것이죠. 근데 그의 짧은 인생이지만 정말 짧은 인생이었어요. 삼십 대밖에 못 살았으니까. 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귀중한 소중한 선한 왕이라고 인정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그는 좋은 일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사람, 사람들이 보기에 좋은 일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좋은 일을 많이 했어요. 바로 예루살렘의 성전에 있었던 아세라 목상을 다 깨가지고 태워버리고 다양한 우상숭배를 없애고 주님의 성전에 있었던 남창들을 없앴어요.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에 몸을 파는 창녀뿐만 아니라 남창들도 있었던 거예요. 그것을 그 아버지들이 했었거든요. 이것을 다 아, 이거 제거했던 것이죠. 그리고 유월절을 회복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요시야의 그런 정말 종교개혁 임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백성들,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고위 공직자들의 뼛속까지 탐욕과 욕망과 우상숭배로 이렇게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그 습관을 버리지는 못했어요. 이러한 악한 시대에 주님은 스바냐를 선택하셔서 메시지를 전하셨어요. 어떤 메시지냐면 스바냐 일 장 이 절 말씀 보니까 이런 말씀합니다. 땅 위에 있는 모든 것을 내가 말끔히 없애버리겠다. 나 주의 말이다. 나 주의 말이다. 전능한 나 주의 말이다. 내가 반드시 이 백성들을 모두 없애겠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모든 사람들, 악하고 하나님을 떠난 순종하지 않는 모든 사람들에게 정의로운 심판을 경고를 하신 것이죠. 주님은 어떤 사람들을 심판하실까? 함께 있습니다. 시작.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업신여긴 사람들을 반드시 공의롭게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지정의가 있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지정의, 즉 인식되어지고 감정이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의 말과 행동에 기뻐할 수도 있고 때로는 슬퍼할 수도 있고 아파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세요. 행복해하세요. 하지만 하나님을 무시하고 경멸하고 하면 하나님께서도 상처를 받으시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영이신데 무슨 상처를 받습니까? 어떤 때 무시를 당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이 절 말씀 있습니다. 우리 삼 장 이 절 함께 씁니다. 시작. 주님께서 순종하지 않고 주님의 충고도 듣지 않고 주님을 의지하지도 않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도 않는구나. 하나님을 무시하는 네 가지 특징이 나와요. 첫째, 주님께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권면할 때가 있었어요. 이렇게 가면 안 돼. 이것 하면 안 돼. 라는 우리가 권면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 권면을 듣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을 믿지 않아요. 신뢰하지 않아요. 그리고 주님께와 동행하지 않아요. 교제하지 않아요. 주님께서는 우리와 항상 함께하기를 원하시거든요. 저는 우리 자녀들이 그 학원에 갈 수 없어서 영어를 우리 제가 방과 후에 가르치고 있는데 참 많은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되는 순간이 많아요. 다른 아이들은 모르겠는데 우리 아이들은 아빠를 많이 무시하더라고. 정말 무시할 때가 많아요. 무슨 바른 소리만 하면 아빠가 뭘 아세요? 뭘. 뭐 그런 말을 해요. 깜짝깜짝 바른 소리 하면 꼰대라고 얘기하고.
응. 아빠를 신뢰하지 않아요. 근데 제가 나름 신뢰할 만한 사람이거든요. 밖에 나가면 그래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교수님도 계시지만 아마 아빠, 엄마, 아들, 자녀들한테는 좀 그런 무시함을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학교 가면 또 나름 이렇게 인정을 받고 존경을 받거든요. 근데 우리 자녀들은 그런 걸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집에 오면 자기 방에 들어가서 안 나와요. 교제하지 않아요. 이 아이들을 보면서 왠지 서운해요. 꼭 내가 부모로서 좀 무시당하는 느낌이에요. 그런 부분에서 우리 하나님도, 하나님께서도 그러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스바냐는 하나님을 무시하는 네 종류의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게 삼 절부터 사 절까지예요. 첫 번째를 보니까 사자 같은 대신들이에요. 고위공직자, 고위공직자들. 지금도 그렇지 않습니까? 장관이라든지 이런 사람 청문회에 보면 많은 불순한, 정말 보통 사람은 할 수 없는 그런 나쁜 어떤 탐욕적인 것들을 많이 볼 수가 있잖아요. 두 번째 보니까 이때 같은 재판관이라고 했어요. 재판관. 지금 말하면 뭡니까? 판사나 검사나 힘 있는, 권력이 있는, 법을 어, 쥐락펴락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죠. 세 번째 보니까 거만한 예언자들이에요. 우리가 신학자들도 좋은 신학자들도 있지만 정말 무신론자적 신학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잘못된 것을 하거든요. 정말 바르고 정의롭게 어, 말할 수 있는 그런 어, 어, 신학자들과 은사자들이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지 못한 것 같아요. 또 네 번째 보니까 성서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는 제사장들. 어떻게 보면 지금 보면 목회자들, 거짓 예언 목회자들, 이단 교주들이 되겠죠. 이건 예를 안 들어봐도 우리 주변의 뉴스만 봐도 차고 넘치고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런 불순종하고 주님의 충고에 경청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들, 예배드리지 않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신다고 했어요? 보니까 없애보신대요. 특히 팔 절에 보니까 질투의 불로 모든 사람을 사멸시킬 것이다. 태워버린다 말씀하셨습니다. 팔 절 말씀 보십시오. 그러므로 나를 기다리라. 나 주의 말이다. 내가 민족들을 불러 모으고 나라들을 모아서 불같이 타오르는 나의 분노를 그들에게 쏟아 놓기로 결정하였다. 온 땅이 내 질투의 불에 타 없어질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을 말할 때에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 합니다. 여자의 질투가 아니라 남자의 질투가 아니라 사실은 이 질투라는 것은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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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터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불로 소멸하신 하나님, 모든 죄악과 악함을 모두 태워버리시고 깨끗하게 정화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정말 이 말씀이 이루어졌을까요? 이루어졌어요.
주님께서는 남유다에게 어, 바벨론 제국의 문화, 문화, 느부갓네살 왕을 보내셔서 오백팔십칠 년 거기에 있던 모든 사람들을 주님께서 어, 징벌하시는 것을 보게 돼요. 근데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경멸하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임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정의는 단순히 죄악된 사람들을 다 심판하고 징벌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에요. 그것 통해서 다시 한번 회복시키기 위한 것이 바로 목적인 것이죠. 여러분, 정의란 무엇인가? 우리 대학생들 읽어봤을 거예요. 마이크 샌더스 하버드대 교수가 쓴 건데 정의란 무엇인가? What is Justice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분이 말하는 핵심 정의는 어떤 상대적이라는 것을 얘기하면서 세 가지를 얘기해요. 즉 사회의 정의관, 행복의 사회적인 정의관은 행복의 극대화, 자유 존중, 미덕을 증진하는 것이다 라고 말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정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정의는 무엇일까? 우리는 그 성경에 많이 나오지만 그 유명한 신학자의 말을 빌려볼게요. 아, 목사님이신데 팀 켈러라는 목사님이 있어요. 팀 켈러 목사님이 이런 말을 해요. 하나님의 관대한 정의, Generous Justice라는데 하나님의 관대한 정의를 라는 책을 썼는데 거기서 핵심이 그거예요. 하나님의 관대한, 아, 관대한 정의는 사랑 안에 정의가 있다는 거예요. 상당히 어려운 말입니다. 사랑 안에 뭐가 있다고요? 정의가 공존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이 충만한 정의이면서 정의에 충실한 사랑이 있다는 거예요. 즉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관대한 정의는 오직 구원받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어, 칭의적인 삶이라는 것이죠. 되게 어려워요. 미가서 육 장 팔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주님께서 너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든지 이미 말씀하셨다. 오로지 공의를 실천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즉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누굴 사랑하는 거예요? 바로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이 사랑과 정의는 항상 갈등이었어요. 사랑을 강조하면 모든 불의도, 모든 불의도 오케이 할 수 있어요. 다 받아들일 수 있어요. 정의를 강조하면 누구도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근데 관대한 정의는 사랑과 정의가 입맞추는 것. 그것이 어디입니까? 십자가예요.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정의가 하나가 되는 곳이에요. 그 십자가의 은혜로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왜냐하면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살과 피로 우리의 원죄를 완전히 제거하시고 예수님 안에서 영생을 누리는 그 사랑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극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사람들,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고 더 의지하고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의 구원, 현재적인 구원을 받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 특별한 사랑과 보호를 받는 사람들은 뭐 특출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정말 보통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의 피로 자신의 죄를 회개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에요. 우리 구 절 말씀 함께 읽을게요. 시작. 그때는 내 뭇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나 주의 이름을 부르며 어깨를 나란히 하고 나를 섬기게 할 것이다. 아멘. 뭇 백성이라는 것은 오직 선택된 유대 백성들뿐만 아니라 바로 온 인류의 사람들, 저와 여러분, 이 모든 사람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근데 그때는 언제일까요? 그때, 그때가 되면, 그날이 오면이란 말을 참 말해요. 스바냐는 그날이 오면, 그때가 오면 모든 것이 회복될 거야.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신 그날, 그리고 부활하시는 그날, 그날이 바로 그날이에요. 그때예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십칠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뭘 주셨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근데 십칠 절 말씀 더 중요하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는 것이 아니라 아들 통해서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것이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저와 여러분을 심판이 아니라 구원하시려고 오셨대요. 아직 우리에는 찬스, 기회가 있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은 사람을 차별하고 계급해요. 계급화. 글로벌 시대인데도 불구하고 인종차별이 정말 만연합니다. 요즘 젠더 문제가 정말 우리나라에서 많은 이슈가 되고 있어요. 남성, 여성, 직업차별, 거짓된 지도자들이 이 정치적인 것을 가지고 자신의 이런 갈등과 차별 가지고 자신의 정치적 이익을 챙기는 악한 사람도 있습니다. 세상은 사람들을 차별하고 계급하지만 주님은 결단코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세요. 하나님 나라에는 유대 사람도 이방 사람도 차별받지 않습니다. 무능한 사람이나 유능한 사람이나 차별받지 않아요. 가난해도 상관없습니다. 부유해도 상관이 없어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우리가 모두가 한 형제고 자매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으로 이 모든 세상의 차별을, 담들을 다 헐어버리셨기 때문에 그래요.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 말씀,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입니다. 그분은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들을 가르는, 가르는 담을 자기의 몸으로 허무셔서 원수된 것을 없애시고 이 둘을 자기 안에서 하나의 새 사람으로 만들어서 평화를 이루셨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 남이 아니에요. 우리가 남이 아니라 뭐라고요? 예수님에서 한 가족이에요. 한 형제고 자매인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뭐라고 하셨습니까? 형제라고 부르셨어요. 그처럼 우리도 서로를 어떻게 할 때 형제, 자매라고 존경해 줄 때 현재적인 구원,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현재적인 구원을 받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의지하는 겸손한 사람들이에요. 우리 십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이 도성 안에 주의 이름을 의지하는 온순하고 겸손한 사람을 남길 것이다. 남은 자 신학이 있는데, 여튼 남은 사람들에 대한 신학이 있는데 나중에 얘기 말씀드리고, 여기 보니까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온순하고 겸손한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마태복음 십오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어느 날 두로 시돈 지방으로 그 걸어가게 되셨어요. 근데 그곳에서는 이방인들이 참 많았거든요. 가나안, 가나안 한 여자가 저기 멀리서 예수님께 아주 괴성을 지르면서 어, 따라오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 다윗의 자손 예수님, 날 정말 불쌍히 여겨주세요. 내 딸이 귀신 들렸어요. 귀신 들려서 너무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죽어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막 절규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상상을 해보세요. 내 아들과 내 자식이 귀신에 들려서 정신질환에 걸려서 하루하루를 괴롭게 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치료만 될 수 있다면 무엇을 못 잡겠어요. 그런 간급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부르셨던 거예요. 제발 예수님 살려달라고. 근데 예수님께서 왠지 그 아무 말씀을 하지 않으신 거예요. 그래서 옆에 있는 제자들이, 아, 예수님 너무 시끄러우니까 저 여자를 좀 어떻게 좀 해결해 주세요 라고 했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아주 퉁명스럽게 말씀하십니다. 자녀들의 빵을 집어서 개들에게 던져줄 수는 없어. 이런 말씀하셨어요. 이 말을 그 여자가 들었겠죠. 그 주변의 제자들이 다 들었어요. 아니, 예수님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는다면서요. 우린 그렇게 배웠잖아요. 근데 왜 예수님께서 유독 이 가난한 여자, 이방 여자거든요. 이방 여자에게 홀대했을까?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주님은 그 여자를 뭐라 했어요? 개 취급하셨어요. 통상적으로 유대 사람들은 이방 사람들을 개와 돼지처럼 취급했어요. 상종하지 않았어요. 너무도 갈등 관계가 있었어요. 정말로 이 가난한 여자가 개 같은 인생을 살 수도 있어요. 막 인생을 살 수도 있을지도 몰라요. 예수님의 이 모욕적인 말 듣고 그 엄마는 이런 고백을 해요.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칠 절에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 나 개 같은 존재입니다. 그러나 개들도 주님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고 삽니다.
그러니까 이 이방 여자는 예수님에게 지적하시는 거 있잖아요. 너 개 같은 인생이야. 너 개 같은 존재야. 너 아무런 무능한 존재야. 라고 했을 때 화를 내지 않고 네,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주님, 제발 그 부스러기 은혜라도 주십시오. 그럼 내 딸이 살 것 같아요. 하나님을 향한, 예수님을 향한 절대적인 그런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만약에 오늘 이 시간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 개 같은 존재야 라고 하시면 다음 주에 여러분 교회 오실까요? 여기 더불어교회만 교회야. 다른 교회 많어. 아마 안 오실 거예요. 어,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그럼 우리 책망하고 우리의 죄의 잘못에 대해서 지적할 때에 우리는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정말 믿음의 삶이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여자 같은 삶의 모습을 보일 필요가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자신을 아는 거예요. 우리 자신이 얼마나 냄새나는 악한 존재인지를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단 하루 살 수 없는 구제불능한 존재임을 우리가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지적하실 때 분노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때 바로 겸손이 필요한 거예요. 겸손하게 인정하고 더 주님의 품으로 더 나아가는 거예요. 더 의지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현재적인 하나님의 구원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딸이 귀신 들린, 들려서 너무 괴로워하는 그 엄마를, 엄마는 개취급을 당했지만 겸손하게 신앙 고백을 해요. 그녀의 신앙 고백에 예수님은 깜짝 놀라신 거예요. 그리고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절에 여자여, 참으로 네 믿음이 크다. 네 소원대로 되어라. 바로 그 시각에 그 여자의 딸이 나았다. 할렐루야. 이런 거예요. 예수님 우리는 차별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끔은 우리의 본 모습을 알려주실 때가 있어요. 너 이 인생 개처럼 살았어. 아주 악하게 살았어. 냄새나는 것처럼 살았어. 라고 말할 때 많은 대부분 사람들이 다 튕겨져 나가는 거예요. 왜? 믿음이 없으니까. 믿음은 자신의 죄악을, 자신의 어떤 존재를 아는 존재인 겁니다. 그럴 주님께서 우리에게 책망하시고 지적하실 때 주님 그렇습니다. 하지만 주님 그런 부스러기 은혜를 주십시오 라고 할 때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는 다 해결되는 거예요. 정말 가나안 여인처럼 주님께서 우리의 잘못과 죄를 지적하셨을 때 겸손하게 인정하고 신앙 고백을 한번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저희 되시길 축원합니다. 마지막입니다. 함께 습니다. 시작.
그렇습니다. 정말 주님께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사람들, 그 가나안 여인처럼 그 하나님을 더, 예수님을 더 의지하는 사람들에게 평안을 주세요. 그러니까 그리고 그에게 복을 내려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살아남은 자는 나쁜 일을 하지 않고 거짓말도 하지 않고 간사한 혀로 입을 놀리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잘 먹고 편히 쉴 것이니 아무도 그들을 위협하지 못할 것이다. 아멘. 우리 한국 교회의 가장 큰 문제는 아, 교인들이 돈을 너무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 거짓말을 너무 쉽게 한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저도 좀 많이 부끄러웠어요. 우리는 선의적인 거짓말도 좀 하죠. 그런데 주님께서는 거짓말을 되게 싫어하십니다. 그리고 이간, 특히 이간질하는 사람들, 사람과 사람을 이간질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교묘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지 못해요. 하나님은 정직한 사람들에게 평안과 번영을 주십니다. 정직한 사람은 무엇보다도 저 인간관계가 좋은 사람들이에요. 아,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했잖아요. 이웃 사랑하는 사람들은 사실 주변 사람과 인간관계가 좋더라고요. 우리 장중남